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바라 여주동행 바나바 라이프 여바라 시간입니다. 오늘 복된 주님의 날입니다. 주님의 날인 만큼 더욱더 주님과 가까이, 특별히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오늘 하루 되기를 사모합니다. 여주동행을 위한 생명의 삶 말씀 신명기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오늘 묵상 가운데 본받아야 할 모본의 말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묵상의 내용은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인 이스라엘 공동체의 거룩함을 세우는 규례에 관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거룩함의 출발은 구별됨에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오늘 묵상 중에 우리의 삶의 모본으로 삼아야 할 것은 특별히 구별됨에 있어서는 사람과 환경이 구별돼, 구별이 되어 거룩하고 정결해야 함에 있다는 것을 오늘 묵상 가운데 우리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묵상 말씀 중에 오늘 본문이 되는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오 절은 여호와의 언약을 세우고 또 그 언약을 실천하는 여호와의 총회, 이스라엘 백성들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는 부정한 사람들을 먼저 규정하고 계세요. 그리고 칠 절과 팔 절은 이방인이지만은 미워해서는 안 될 사람들을 규정하고, 그리고 그들의 후손은 총회 회원으로 허입하라고 규례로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구 절부터 십사 절은 전쟁에 나갔을 때 그 진영을 정결케 해서 부정함에서부터 정함을 얻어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승리를 세우는 규례를 말하고 있어요. 결국 사람도 환경도 깨끗해야 하는 거예요. 성결함을 세워야 언약의 백성다움에서 하나님과의 언약이 효율적으로 신뢰 관계 속에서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요, 우리 순종해야 할 지시의 말씀 구체적으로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일 절부터 이 절 말씀입니다. 고환이 상한 자나 음경이 잘린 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사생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십 대에 이르기까지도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가 한 몸을 이루는 결혼을 통해서 어 이제 부부가 되게 하셨고요. 그로 인해서 자녀를 생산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언약에 위배된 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 수 없다 말씀을 하고 계셔요. 그리고 이어서 어, 암몬과 모압 족속 역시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한다고 규례로서 정하고 있어요. 삼 절과 사 절입니다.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그들에게 속한 자는 십 대뿐 아니라 영원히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그들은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떡과 물로 너희를 길에서 영접하지 아니하고 메소포타미아의 드볼 사람 브올의 아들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너희를 저주하게 하려 하였으나, 바로 그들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그만 술에 취해 그의 두 딸과 더불어 근친 상간을 통해서 태어난 사생자들의 후손입니다. 그러함으로 그들은 여호와의 총회 회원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고 그들은 이스라엘의 지난 광야 생활 중에 떡과 물을 나누지 않았고, 그리고 그들을 광야 길을 통행하는 길을 막아서 엄청난 난관이 되는 역할을 했습니다. 심지어는 모압왕 발락은 이방 제사장인 발람을 돈으로 뇌물로 매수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는 주술 행위를 했습니다. 이러한 가증히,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는 행위로 말미암아 그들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가 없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칠 절과 팔 절 말씀입니다. 너는 에돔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그는 네 형제임이니 네 형제임이니라. 애굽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네가 그의 땅에서 객이 되었음이니라. 그들은 삼 대 후 자손은 그들의 삼 대 후 자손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있느니라. 그러나 그들과는 달리 이스라엘의 형제 에서의 후손인 에돔 사람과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 삼백오십 년간 머물렀던 음, 애굽 땅에 사는 애굽 사람들은 미워하지 말라. 그리고 그들 후손 가운데 이제 삼 대 이르게 되면 총회 정회원으로 허입하라. 이렇게 이제 규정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구 절 말씀, 말씀입니다. 네가 적군을 치러 출, 출진할 때에 모든 악한 일을 스스로 삼갈지니. 이상해처럼 이스라엘이 여호와의 법궤를 메고 전쟁에 나갈 때에는 더욱더 구별된 생활을 하라는 것입니다. 구별되고 그리고 성결한 생활을 실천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 가운데 젊은 군인들 가운데 잠을 자다가 몽정을 하게 되면 그 몽정한 군인은, 군인은 진영 밖에서 정결 예를 행하고 어 이제 그 시간이 지난 이후에 진영으로 들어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진영 가운데 소변이나 대변, 용변을 보게 될 때에는 역시 그 사람이 본 용변을 충분하게 구덩이를 파서, 어, 땅을 파서 용, 용변을 묻어 그 주위를 정결하게 하라. 이렇게 이제 규정으로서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러니 결국은 무엇입니까? 결국은 사람도 그렇고 환경도 부정함이 없는 거룩한 생활로, 정결한 생활로 살아갈 것을 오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규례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자, 이어서 어, 제가 좀 주님께 또 여쭤봤어요. 더 하실 말씀이 없으십니까? 이렇게 여쭤봤더니 예, 주님이 제게 더 어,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어, 그건 십사 절 말씀입니다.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구원하시고 적군을 네게 넘기시려고 네 진영 중에 행하심이라. 그러므로 네 진영을 거룩히 하라. 그리하면 네게서 불결한 것을 보시지 않으므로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리라. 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계시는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이 우리 진영, 우리 공동체, 그리고 우리 가정 가운데 계심에 있어서 불편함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모시는 우리 사람들의 심령이 하나님 앞에 정결한 마음이 되어야 할 것이고요. 그리고 우리의 환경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환경도 불결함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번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 이 사태 속에서 우리 한국교회 교회들이 앞다투어 모본을 보이며 예방에 지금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것은 지극히 성경적인 규례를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제 일상적인 생활이나 또는 우리의 위생에 관한 모든 부분도 우리는 이렇게 정결하게 우리 가운데 하나님을 모심에 있어서 부족함이 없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도 환경도 불결함이 없도록 우리를 다시 한번 정결함으로 세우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